안녕하세요. 에리카 공화국 여러분, 에리카입니다. 오늘은 to부정사의 용법, 그 마지막 용법인 형용사적인 용법에 대해서 오늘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형용사적 용법 알려면 우리가 형용사를 좀 아셔야 돼요. 형용사가 하는 역할이 뭐죠? 형용사가 하는 역할, 그 첫 번째가 바로 뭐예요? 명사를 꾸며주죠. 명사 수식. 그 다음에 무슨 역할을 하죠? 보어 역할을 해요. 그래서 오늘 이 to부정사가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과 그리고 보어 역할을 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사실 이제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은 명사만 꾸며주는 한정된 역할을 하기 때문에 형용사적인 용법이 또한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한정적 용법, 즉 명사를 수식하는 용법이죠. 그리고 보어 역할하는 서술적인 용법입니다. 서술적인 용법 옆에는 우리 이렇게 표현을 할게요. 보어 역할. 자, 그렇다면 한정적 용법은 어떤 식으로 하는지 한번 보실 거예요. 예문을 통해서 가겠습니다. 한정적 용법은 즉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이기 때문에 뭐뭐한 혹은 뭐뭐할 이렇게 해석이 되죠. to부정사구를 먼저 한번 찾아볼 거예요. He has nobody to dance with. to부정사구는 to dance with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는 가지고 있어요. 그는 주어죠. 가지고 있다. Has 동사예요. 좀 화면이 좀 작으니까요. 확대시켜 드릴게요. 누구를 가지고 있어요? 아무도 없는 사람들을 가지고 있죠. 을를로 해석한 목적어로 있어요. 그래서 주어, 서술어, 목적어 삼형식 문장입니다. 무엇 할 사람들이죠? To dance with. 함께 춤출 사람들이에요. to부정사가 전치사로 끝났어요. 문장이 이상한가요? 이상하지 않습니다. 물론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나와야 하는데 to부정사의 이 형태에서 그러니까 to부정사를 꾸밈을 받는 이 명사는요, 보통 이 to dance with에 대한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dance with nobody라고 말을 할 때 이렇게 동사 목적어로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때 보통 이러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물론 이렇게 전치사가 필요 없을 때도 있어요. 다음 예문을 보도록 할까요? You need some money to save. to부정사구는 to save가 되죠. 우리가 save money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러니까 전치사 필요 없이 money가 save에 대한 목적어죠. 그러니까 dance에 대한 목적어는 사실 따로 없어요. 뭐 왈츠나 혹은 뭐 차차차 뭐 이렇게 뒤에 그 춤의 이름이 들어갔을 때 저는 뭐 왈츠를 춰요, 차차차를 춰요 이렇게 표현할 때는 전치사 없이 가지만 누군가와 함께 춤추다라고 할 때는 함께라는 표현을 가져야 하기 때문에 전치사가 들어가는 거예요. 하지만 요 같은 경우에는 돈을 절약하다라는 표현으로 save에 대한 자체 목적어가 되기 때문에 전치사를 따로 가져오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그럼 이 문장 어떻게 해석하는지 보실까요? 너는 you 필요로 합니다. need. 당신은 필요로 해요. 무엇을요? Some money. 어떠한 돈을 필요로 하는데 어떠한 돈? To save. 절약할 돈이 필요로 합니다. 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당신은 돈을 절약할 필요가 있어요. 라는 표현이겠네요. 이렇게 앞에 나와 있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형용사의 한정적인 용법, 명사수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로는요, 보어 역할하는 서술적 용법에 대해서 배워보실 거예요. 사실 우리 많은 한국에 있는 친구들은, 학생들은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에 서술적인 용법, 즉 be to 용법은 약간 어려워라 해요. 왜냐하면 자주 사용하지 않아서 그러는데요. 생각보다 쉬우니까 한번 보실까요? 서술적인 용법은 보통 be동사 다음에 to부정사 형태로 나올 때 우리가 형용사의 그 서술적인 용법으로 봐요. 물론 예전에 제가 그 문장의 사유소에서 보어 역할하는 때 설명을 잠깐 해드렸을 거예요. 주어와 to부정사가 같은 개념으로 보면 명사적인 용법인데 주어와 형용사가 같은 개념이 아닌 경우, 보충 설명해주는 경우에 형용사적인 용법이다 라고 설명해 드렸어요. 그게 바로 이 서술적인 용법이 되는 거죠. 이 경우 이렇게 해석이 들어가요. 소망, 의무, 가능, 운명, 예정 이렇게 다섯 가지의 형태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문을 가지고 한번 보실 거예요. He is to open his heart. 그는 그의 마음을 열어야만 합니다. 라는 의무로 우리가 해석을 했어요. Not a sound was, 어떠한 소리도 to be heard, 들려지지 않았어요. 라는 가능의 해석으로 들어가고요. They're never to meet again. 그들은 결코 다시는 만날 수 없었어요. 운명으로 해석이 들어갈 거예요. He's to make bread tomorrow. 그는 내일 빵을 만들 예정이에요. 라고 해석을 할 건데요. 여러분들 좀 혹시 이 부분이 좀 헷갈리셨나요? 자, 여러분들 제가 그냥 막 해석해 드렸긴 했지만 좀 힌트가 사실 있어요. 의무는 딱히 이게 의무로 해석할 때는 딱히 힌트는 없지만 가능으로 해석할 때는 이러한 주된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부정어가 나오고요. 수동의 형태로 나올 때 뭐뭐할 가능성에 대한 뭐뭐 할 수 없었다라는 가능으로 해석을 하고요. 보통 운명인 경우에는 never나 again이라는 단어가 들어갈 때 운명으로 해석을 보통은 해요. 그들은 다시 만날 수 있지 않았다. 결코 다시는 만날 수 있는 운명이 아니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고요. 예정인 경우에는요. 미래를 나타내는 미래부사와 함께 쓰일 때 우리는 예정으로 해석을 합니다. 물론 꼭 그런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미래부사가 있으면 무조건 예정으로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상황에 맞춰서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까지 해서요. 우리가 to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 부사적인 용법, 그리고 형용사적인 용법까지 알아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어려우셨나요? 생각보다 쉬우니까요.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하신다면 댓글 창에 보시면 항상 에리카 공학부 카페를 저희가 이렇게 공지해 드리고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들어가셔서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자세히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